쪽으로 하시면 비대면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수요가 많지 않나요? 이렇게.
이게 만나서 하는 거랑 달라요.
그 물론 틀리겠지. 근데 여건이 있어요.
음. 오프라인에서 선생님하고 이렇게 수업을 들을 때는 학생들도 선생님들도 자기 얼굴이 안 보이잖아요. 편하게 와서 그냥 생얼로 이거 듣고 하는데 집에서 카메라를 딱 켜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첫 그 잊혀지잖아요. 내가 이렇게 생겼어? 솔직히 학생들이 자기 얼굴이 보이는 그런 수업을 들은 적이 없을 거 아니에요. 근데 화면에 자기가 떡하니 생걸로 이렇게 딱 있으니까 화면을 꺼요. 그리고 집에 또 어수선하잖아요. 아무리 방이라고 해도 뭐 강아지 월월월월 소리 들리고 그러니까 음성도 꺼놓고요. 원래는 이게 만나면 피드백이 되잖아요. 얘들아 듣고 있지? 자 따라해봐. 막 이러면서 칠판 떠나 카리스마 보여주면 우렁차게 따라하고 그런 쾌감이 있는데 화면은 반은 꺼있고 소리도 다 음소거 돼 있고 얘들아 듣, 듣고 있지? 대답을 안 해요. 근데 그게 좀 느려요.
음, delay가 있고.
듣고, 네, delay가 있어가지고 들, 들리지 얘들아? 들리지? 듣고 있지? 자 따라 해줘야 돼? 하면은 한참 있다가 한 삼 초 뒤에 네. <laughs> 좀 그렇죠.